7시 45분 세상을연다 박찬숙입니다. 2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흥미진진한 미래, 어떤 때는 너무도 지금하고 달라서 약간 겁도 나는 미래를 잡아드리겠습니다. 유엔미래포럼의 박영숙 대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지난달 초인가요? 서울광장에서도 퀴어 축제가 열렸죠. 우리나라 동성애에 대한 찬반이 참 뜨거운데 지구촌에서 합법화되고 있는 추세로 보여져요.
네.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그렇죠. 합법화, 미국을 위시해서 유럽에서 합법화를 하고 있는데 이게 다양성, 다르다는 사실을 표현하는 권리를 인정하는 시대가 됐기 때문이다.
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옛날에는 종교, 관습 이런 이유로 자신의 다양성을 표현할 수가 없었어요.
네. 네.
그러나 이 다양성이 표현되고 인정되는 이런 사회가 미래 사회죠.
네.
그래서 세상이 점점 더 연결되고 글로벌화되고 그래서 이런 움직임이 지구촌으로 더욱더 퍼져나갈 거라고 보고요.
네. 네.
인류의 거대한 태도 변화다.
아하.
이 태도 변화가 시작되었다. 그래서 앞으로는 더욱더 개방성, 관용,
네.
이 증가한다라고 봅니다.
장벽이나 고정관념이 하나하나 무너지는 그런 것 같은, 오바마 대통령도 찬성 쪽 입장에서 무지개가 퀴어의 무슨 상징처럼 돼 있는데, 동성 결혼을 허용하는 국가가 지금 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예, 늘고 있죠. 예, 저희는 유엔 미래 포럼이나 퓨처 타임라인 등 이런 기구들은 전 세계에서 동성 결혼을 허용하는 국가가 절반 이상이 되는 해를 2045년 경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서구에서는 동성 결혼 허용이 거의 2030년이 되면은 대부분 가능할 것이다.
네. 아. 네.
하지만 가장 이제 종교가 엄격한 나라 중동 같은 나라는 좀 늦어질 수가 있고요.
네.
이때가 되면 대다수가 동성애를 비범죄화 한다라고 봐요.
아하.
동성애를 범죄시하는 나라가 아직까지도 <laughs> 많이 있고요. 한국이 지금 커밍아웃하고 퀴어 축제하고 이렇게 지금 이제 관용적으로 가고 있는 해가 진짜 몇 년 안 됐거든요.
네. 네. 근데 TV에서도 자기 밝힌 사람들이 많이 출연하고 있잖아요, 요즘.
그렇죠. 이제 인정해주고 출연도 허용해주고 이런 시대가 왔는데 2030년이 되면 아마 뭐 우리나라에서도 거의 인정하는 단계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laughs> 보고 있어요.
예. 네. 네. 남자들이 여자가 필요 없다, 이런 얘기인가? 이성 결혼이라는 거 자체 어떻게 봐야 되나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는데요. 이 고령화 시대가 되면은 출산이나 생산성, 아이를 생산해서 <laughs> 우리 출산을 해서 키우고 이런 것보다 동반자와 더 오래 사는 세상이 온다라고 봐요.
네. 네. 네.
생산, 특히 출산하는 거는 잠시 한 10년이고 사랑은 앞으로 미래에는 없어진다. 사랑은 1년이다. 뭐 이렇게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고요.
<laughs> 네.
함께 생활하는 이런 기간, 이에 100년이 넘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생활 파트너를 많이 찾는 이런 미래 시대가 오고, 사랑이 점점 더 희미해진다.
네. 아하.
남녀 간에, 이성 간에 이런 사랑은 일순간이다.
네.
동반자고 파트너, 뜻이 맞는 사람, 뭐 같은 이런 활동을 같이 할 수 있는 사람하고 오래 산다라는 게 기본적인 거죠.
네. 아.
예.
근데 그 전문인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오래전에 그 보여줬던 영화 필라델피아인가요? 에이즈로 죽어가는 뭐 이제 하여튼 변호사라든가 뭐 이런 전문직들이 참 많은 것 같은데 특별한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예. 전문직이 이제 남성들이 전문직을 하면서 오랫동안 함께 생활을 하고 사무실에서 오랫동안 같이 있게 되고, 앞으로는 뭐 결혼이라는 게 여행하다가 둘이 그냥 마음이 맞으면 <laughs> 같이 사는 이런 시대에, 그게 뭐 이성이든 동성이든 간에 굉장히 결혼이라고 꼭 이렇게 얽매이는 것보다 같이 살다가 헤어지고 뭐 정말 함께 사는 그룹 홈 이런 분위기가 좀 더 많이 진다 그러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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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거리, 친구, 이런 것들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앞으로 일자리가 소멸하고서 대부분의 인구가 프리랜서가 되어서 프로젝트 단위로 모여서 일을 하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모여서 함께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같이 함께 살 수 있어요.
네. 아하. 네. 네.
가령 영화 할 때 제작자가 모이고 촬영팀, 시나리오팀, 캐스팅팀들이 다 모여서 영화를 만들고는 또 흩어지잖아요.
네. 네네.
앞으로 대부분의 일자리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일을 같이 하던 사람들, 같은 뜻을 모아서 뭔 프로젝트를 무슨 프로젝트를 하던 사람들끼리 동성끼리 파트너가 더 많아진다고 봅니다.
아하. 네. 네. 요즘 이제 특별한 변화가 그 TV나 이런 데서도 뭐 먹방, 먹는 방송이 많이 나오고 또 그 남성들이 그냥 요리하는 주인공으로 나오고 이러지 않습니까?
네.
이런 것도 가사일 이런 것에 스스럼 없이 참여하고 그런데 아이를 낳고 부양해야 되는 의무로부터는 자유로워지는 이런 것이 보여주는 한 단면인가요? 동성결혼의 맹점이라는 게 역시 아까 말씀하셨습니다만 자식에 관해서 후손에 관해서인데 그거는 어떻게 보고 있나요?
예. 동성 결혼이 많아지면서 또 이런 전문가들, 의사들 이런 사람들이 과학자들이 또 특히 동성애 커플들이 많은 연구를 해요. 그래서 자손을 가질 수 있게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 <laughs> 연구를 많이 해서 이미 남성도 아이를 가질 수 있는 이런 뭐 지금 현재 당장 실현되지 않고 있지만은 쥐의 실험에서 최근 캠브리지 대학교 같은 데에서 연구를 해서 수컷의 쥐의 유전 형질을 받아서 태아를 만드는 정조세포를 <laughs> 만드는 이런 기술들이 나와서 앞으로 생식세포주를 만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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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여기 이미 최초로 캠브리지 대학교에서 성공을 했고요.
네.
성인 5명으로부터 이제 배아세포를 만들어서 10명의 기증자로부터 난자를 기증받아서 아이를 키울 수 있는, 그래서 인공자궁을 만들고 이런 형태로 아마 이상하지만 극단적으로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특히 이 양자를 들이는 거는 흔하죠.
네.
네.
그 남편, 뭐 아내 이러한 그 단어 대신에 뭐 상대방 이런 단어로의 변화도 있다고 그러는데, 가족 그 뭐 예, 혜택, 세금 혜택은 받을 수 있나?
그렇죠. 예, spouse라고 표현들을 많이 합니다.
아주 짧게 말씀해 주세요.
예, 그렇죠. 이제 연방 결혼보호법 폐지 이런 것들을 대부분의 미국에서 결정을 하면서 이제 미국에서도 이성 부부가 갖는 똑같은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소셜연금, 참전용사 혜택 이런 것들이 지금 주어지고 있고 남자 여자 이런 이야기가 아닌 정말 spouse나 그죠?
네, 네. 아하. 네. 네.
파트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어떻게 봐야 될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미래가 어떤 모습으로 올지 박영숙 유엔미래포럼 대표로부터 들었습니다. 7시 53분입니다.